안녕하세요, 강태성입니다. 예, 오늘은 경매의 마지막 날입니다. 일요일 어제 이제 경마가 끝나고 오늘 경매가 마지막 하나가 남았는데, 오늘 경매는 북원이 아니라 북투입니다. 그래서 200마리가 넘게 나오긴 하지만은 12시에 시작하는 이유가 보통 이제 북원에 있던 경매는 10시, 11시에 시작했는데 이번 북투는 12시에 시작합니다. 나오는 두수는 비슷한데 그 이유가 북원에 있는 말들은 다들 비싸게 팔리는 말이고 북투에 있는 말들은 아무래도 가격대가 좀 약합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경매를 하는데 시간을 많이 잡아먹지가 않아요. 그래서 한국 마주분들이 좀 원하는 가격대의 말들이 보통 여기 북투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1099번 스피릿 오브 밤 자마 라이트 핏 모마는 라이트 핏 레이디. 1211번 스테이 인사이드 자마이고 모마는 휘트니입니다. 순말입니다.
Won the Blue Diamond, trained on, won the Canterbury. This colt here, nice August bowl, ladies and gentlemen, for him. 50, 50, 50 here. Grand down by General Nadine, that could be where the strength comes from. 50, 50 minutes, 50.
네, 안녕하세요, 강태성입니다. 경매는 어제로 다 끝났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귀국하는 비행기가 화요일이다 보니까 오늘 월요일은 잠깐 이 골드코스트 해변 쪽에 좀 나와 있습니다. 이 요트를 타면서 좀 나와 있는데 오랜만에 좀 힐링이 되고 좋네요. 바다를 보고 이런다는 게. 그리고 뭐 경매 결과가 좋았습니다. 다들 좋은 말들을 사셨고, 그리고 그 말들이 한국에 돌아가서 잘 뛰었으면 하는 바람이 크죠. 하여튼 이렇게 뭐 제가 말 주변에 없어서 뭐라 말을 못 하겠는데, 하여튼 결과도 좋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호주 경주마들이 보면은 굉장히 좀 스피디합니다. 단거리 위주의 경주들도 많고, 그리고 호주 혈통 자체가 이제 데인힐이 거의 호주 혈통을 만들었다고 봐야 되는데, 그 데인힐의 그 바탕에 깔려있는 호주의 그 토속 혈통이라고 할 수 있죠. 그게 굉장히 좀 스피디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현재 호주 경주마들이 굉장히 좀 스피디한, 그리고 스프린터 그런 유형의 말들을 많이 생산을 합니다. 물론 멜번컵이 3200m이긴 하지만은 그 멜번컵에서 우승하는 말들은 거의 뉴질랜드 말들이 많이 우승을 즉 다시 말해서 호주는 좀 단거리 위주의 경주마들이 많고 뉴질랜드는 장거리 위주의 경주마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옛날에 이제 한국에서 호주 그리고 뉴질랜드 말들이 많이 수입이 됐는데 그때 그랑프리를 우승한 말들, 뭐 연안부두를 비롯해서 뉴질랜드산 말들이 그랑프리를 많이 먹었어요. 2300에서. 그리고 그 이후에 호주는 더욱더 스피드가 강화가 되는 그런 흐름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주변 이런 모습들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주 경마장 자체가 물론 어제 저희가 갔던 그 골드코스트 터프 클럽이죠. 거기는 경마장 자체가 2200m 경주도 그날 하나가 열리긴 했지만 거의 단거리 위주로 열립니다. 그리고 좀 특이한 게 이 매직 밀리언 세일에서 낙찰된 말들만 나가는 매직 밀리언 레이스 데이가 있었듯이 잉글리시도 잉글리시에서 낙찰된 말들만 나갈 수 있는 그런 경주들이 있어요. 저는 그게 참 특이하더라고요. 그래서 매직 밀리언 레이스 데이에 나갔던 말들은 거의 300만 불, 300만 불, 200만 불 이런 식으로 했는데 잉글리시는 아무래도 매직 밀리언보다는 규모가 더 크다 보고 역사도 오래되고 그래서 매직 밀리언 입장에서는 잉글리시를 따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상금 규모를 300만 불로 한 거고 잉글리시는 200만 불 이더라고요. 좀 100만 불 차이가 나긴 하는데 어쨌든 뭐 호주에서 이제 예전에 실버울프라는 아주 강한 암말이 있었죠. 그 이후에 호주에서 뚜렷하게 좀 능력을 나타내는 말들이 없었어요. 물론 그 시드니 영웅이란 말이 데뷔전 우승을 하고 좀 기대를 했는데 그것도 불의의 그 사고로 인해 갖고요 안타깝게 퇴역을 할 수밖에 없었고, 어쨌든 이번에 저스티파이 자마들을 한국에서 총 5주가 구입을 했습니다. 그 외에도 다른 말들도 좀 샀고요. 이 저스티파이 자마들 같은 경우는 한국의 첫 도입이죠. 그리고 이제 뭐 호주에서 저스티파이가 셔틀을 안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주에서 살 수 있는 저스티파이의 마지막 자마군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런 자마군들이 한국에서 좀 좋은 성적을 내서 다시 이제 미국에서는 저스티파이 자마들이 나오죠. 그 자마들이 나오면은 다시 만약에 이번 호주 경매에서 구매한 말들이 잘 뛰면은 마주분들이 이제 미국에서 저스티파이 자마들을 구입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어쨌든 응원하는 마음이 큽니다. 저스티파이 같은 경우는 물론 키도 컸어요. 키도 컸는데 키에 비해서 너무 빵빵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상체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 큰 상체 발달 자체가 2세 때부터 그 상체 발달이 됐기 때문에 2세 때에 좀 무리가 가는 그 강인한 상체를 받쳐줄 수 있는 체형 자체가 중요해요. 그래서 조금 캐논 본이 좀 짧거나, 물론 캐논 본이 짧은 말들은 다 선호를 합니다, 조교사들은. 거기에다가 아무래도 관이라든가 뼈대 자체가 굵은 말, 왜냐하면은 상체가 큰데 다리가 그걸 못 받쳐주면 굉장히 2세 때 부하가 걸리면서 쉽게 망가질 수도 있고, 그래서 저스티파이 자마들은 좀 그런 식으로 구입 그런 말들이 아무래도 좋을 수밖에 없고, 저기 요트가 지나가니까는 강아지들이 뛰어나서 짖고 있네요. 집을 잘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스티파이, 그리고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은 미국에 나오는 저스티파이 자마들과 호주에서 나오는 저스티파이 자마들의 체형 자체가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이 아무래도 그 엉덩이 라인 쪽에서 떨어지는 라인 자체가 아무래도 호주 혈통 쪽에서는 그런 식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잔디 쪽에서 조금 체형 자체가 변화가 됐기 때문에 좀 그런 유행의 말들이 많았어요. 그러면 그렇기 때문에 그 중에서 그래도 모래줄에 적합할 수 있는 말들을 골라내려고 상당히 좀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반면에 미국에서는 거의 뭐 빵빵한 엉덩이, 그게 가장 큰 특징이죠. 상체도 크고 엉덩이까지 빵빵하니까는 이거는 단거리에서의 보폭보다는 주폭, 그러니까 한 번의 도약거리가 클 수밖에 없는 그런 유형의 경주마들을 많이 생산을 하려고 미국에서 노력을 하였고, 그리고 이번에 나온 말들 중에서 이제 미국에서 암말들, 미국산 암말들을 가진 저스티파이 자마들도 몇 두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게 워프론트죠. 워프론트는 미국에서 잔디주로 최강의 실수말 중에 한두라고 할 수가 있죠. 근데 워프론트 같은 경우는 잔디주로 모래주를 떠나서 후대한테 가장 큰 장점을 물려주는 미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정말 어마어마한 엉덩이입니다. 여러분들 보면 질릴 정도로 엉덩이가 어마어마해요. 근데 이번에 나온 그 워프론트 자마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아쉬웠고, 저도 이번에 그 저스티파이 자마도 29마리, 그리고 지금 현재 호주에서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싼 교배료를 받고 있는 프랑켈의 자마 12두는 다 꺼내봤어요. 다 꺼내보면서 정말 많이 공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이런 기회를 주신 마주분한테 너무 감사하는 마음이 큽니다.
그리고 아, 이런 말이 좋은 말이구나. 그걸 이제 눈에 담으려고 상당히 좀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눈에 못 담으면 까먹을까봐 영상도 다 찍고, 그래서 한국에 돌아가서도 그걸 계속 돌아보면서 공부를 할 생각이고, 거기에다가 이제 호주 최강의 실수말이라고 할 수 있는 우튼바셀, 그리고 I'm Invincible, 이런 자마들도 많이 꺼내보면서 아, 눈만 좀 높아졌나 그런 걱정도 들기는 하는데, 그래도 그 말들 하나하나 꺼내보는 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그런 점이 상당히 좀 저한테는 의미 있는 거의 10일간의 이 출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이런 기회를 주신 분들한테, 마주분한테 감사드리고, 뭐 제가 추천을 드린 말이든 아니면 추천을 안 드린 말이든 아니면 다른 한국 마주분들이 사신 말이든 모두 모두 잘 뛰어서 하는 바람이 큽니다. 네, 이렇게 호주에서 강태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